어, 사료 왔지?
어, 왔어.
사료 두 개 있었어? 한 개야?
어, 두 개.
냠냠냠냠냠냠냠.
유이반
아까 밥 먹었어? 언, 언제 먹었어?
고구마 먹었어.
고구마만 먹었어 오늘?
고구마랑 그거 순두부 짬뽕 먹었어.
어디서?
그냥 몰라. 그날 그니까 아마 안산랑 청안 중간에 갔어.
아, 아 진짜로 그렇게 멀리 갔어? 어, 이거 누가 먹었냐?
아, 고양이.
고양이 먹었어 이거?
어, 어.
이거 고양이가 먹었다고?
어, 어.
오케이. 와, 뭐야?
야, 설거지 다 했네?
헉!
응.
어, 기, 이거 그거 아니요?
아니, 떡만둣국에다가 그냥 유리조 왔는데 뭐 없어가지고 이거 이거 고,
와, 맛있겠다. 와, 전.
와,
고추에 이렇게 하나씩 해서.
오, 맛있겠다. 내가 할게.
와, 대박이다.
아, 근데 근데 아니, 이거 들어.
무거워요. <laughs> 이거만.
이거 이거는 마마가 들을게.
칠 개월 연속 구독 중입니다.
아, 아.
들어 올라가. <laughs> 이거 내가 드릴게.
에, 에, 내가 하는 일이 없는데?
응?
이거 유리 가지고 내가 이거 가지고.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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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괜찮아?
아, 괜찮아요?
어, 그냥 문만 열어줘봐.
아, 오케이, 오케이.
내가 보기에는 엎어질 것 같아.
어. 네, 가십시오. 살짜야. 혹시 코카콜라 없죠, 마마?
응. 파파버거 좀 사와.
와, 사고 올걸.
파파버거 좀 사와. 먹고 있어?
아, 아니요, 아니요, 아니요. 괜찮아요.
김, 김치 어제 김치 남았어?
어, 김치 남았어요.
남았어.
저기 위에 있어요.
어, 어, 이거 김치. 이건 것 같아, 그지?
와, 맛있겠다.
수저 젓가락.
와, 이거 얌얌이라고요? 이거 찍어서 먹으라고요? 이거 뭐예요?
이거 전에다가 하나씩, 어, 이거 삭힌 고추거든?
아, 정에다가 이것도?
하나씩 얹어. 후식, 유이가 좀 짜게 먹어갖고 간장에 찍어 먹던 근데 요렇게 하나씩 먹으면 더 맛있어.
음. 아, 찍어서. 오. 야, 이거 너무 맛있겠다, 야. 와, 예, 잘 먹을게요.
잘 먹을게요.
응?
잘 먹겠습니다.
음. 아, 고마워. 재방송이냐고. 음? 고마워. 비켜, 비켜.
입을 벌리고 웃는 얼굴 너무 귀여워요.
와, 너무 맛있다.
음, 음.
와, 미쳤다. 너무 맛있어.
음.
와.
아마 오 분 걸으니까 마마 있어서 그래 더 빨라잖아.
와! 와, 너무 맛있어.
선물했습니다. 안녕하세요.
응, 안녕.
안녕. 이거 갈비 너무 맛있어요. 음.
음,
음? 오늘 메뉴 갈비, 갈비 또, 쪼꼬. 갈비 쪼꼬.
음.
음, 맛있다. 그러니까 오늘 아침에 일어났는데, 그러니까 나 오늘 여덟 시 정도 일어났거든. 여덟 시 일어나고 고양이 밥 주고 이렇게 하고 있었는데, 아니 유리에 그 알림 소리가, 알림 소리가 한 시간 동안 울리는 거예요. 내가 씻어도 울고 있고, 그냥 화장하고 있어도 울고 있고, 그 소리 환경 안에서 너가 자고 있는 게 너무 레귤러라고 생각했어.
나 하나도 안 들었어.
어, 왜냐하면 내가 크고 싶었거든.
야,
내가 크고 싶었는데 애가 핸드폰 이렇게 잡고 자고 있는 거야. 내가 이거 만지면 일어나잖아, 애가. 어, 그러니까 내가 크지도 못하고 그냥 여기 문을 닫았지.
아, 진짜 그때 있- 그렇게 해요?
그러니까 오늘, 오늘은 하지 말아라.
원래도 이렇게 일어나. 알았어. 근데 그거,
알림을 설치하지 말아라.
아베리 오세님이 별풍선 다섯 개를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오늘은 루틴, 아 그냥 루틴이야?
선물했습니다.
나는 그냥, 그냥 알림 소리 삐삐삐 이 소리만 나는데 이렇게 이렇게 누르는데?
유이, 유이 했어? 유이 알람 했어?
응, 응, 내가 그거 울렸어 오늘.
아, 유이는 잘 때 그거 소리 다시 들었어.
아니, 야, 코 골았어 오늘? 코 골았어?
<laughs> 잠깐만. 그냥 조금만.
그거, 그거 너랑 있을 때만 코 골아. 왠지 알아? 너가 나한테 고생시키니까.
아니, 그냥 조금만. 그냥 엄마 십 분 동안 이렇게.
응,
그거 피곤해서 이렇게.
맞아.
응, 응.
콧구멍 넓어서 그리고.
내가 에이에스엠알처럼. 와.
와, 표정 봐라 이 새끼. 가만히 있어, 가만히 있어.
표준해.
와, 이 표정 봐.
와.
와, 어떻게 이럴 수 있지? 야, 너무 너무 표정 안 좋다.
음, 항상 배고파.
어, 한참 배고프는 것 같아, 얘가.
옛날에, 와, 나 운다, 운다.
내가 표가 있는 곳에 반응해, 애가.
혹시 그거 남자 여자야?
남자야.
아, 그럼 그거 없어졌어, 맞아?
응.
컷.
고자야.
아, <laughs>
고자 알아?
거자. 그냥 뭔가 남자 근데 그거 없어서 거자 됐어.
응, 내, 응, 내가 고자라니.
응, 내가 거자 나리?
응.
어, 내가 거자.
내가 고자라니.
너 거자 나리?
너 고자야.
아, 너 거자야.
응, 맞아. 너 고자야.
거자 어, 오늘 오랜만이 됐어? 거자.
어, 오래간만이가 아니라 이제 고자야.
어, 언제부터 보자 했어?
삼 개월 전.
<laughs> 삼 개월 전에?
삼 개월인가?
어, 한국에
아니네. 일 년 지났다.
어, 그 입원해서 음,
응. 이것도 불안 거군.
어, 퀴, 퀴 앞. 음,
응, 다 먹었네.
응.
야, 너 진짜로 이거 먹어라.
이거 어떻게 먹어? 너 먹어봐.
핫 따서 먹어야 돼.
이거 어떻게 먹어?
이렇게. 이렇게.
아니, 너, 너가 봐, 이거 안 돼.
안 돼.
너 먹어봐.
가위, 이거 더러워.
이렇게? <laughs> 아니, 그냥 조금 이렇게.
이거 이제 못 먹어? 너무 다섯게?
근데 너무
음, 못 먹으면 그냥 너.
먹어, 못 먹어.
음, 그러면 나.
아, 진- 아, 나왔어.
야, 니 똥구멍에다가 이거 집어넣어줄까? 어? 이거 집어넣어줄까?
이렇게, 이렇게. 아니, 이거 그냥.
식사하는 도중에는 죄송해요라고 해서 저기서 해라. 내 밥 먹고 있는데. 아, 진짜 너무 밥맛이 떨어져요. 존대기 아니라 상상해봐요. 여러분도 옆에서 친구가 빼빼 이렇게 하면 어, 방금 켰죠 이렇게 얘기하면 조금 밥맛이 떨어지지 않아? 아무리 지내도. 식사 안 할 때 괜찮은데 일부러 안 했잖아, 맞지?
아니, 이거 입으로 할 수 없어. 이거는 그냥 오면 와.
그렇지.
나도, 나도 컨트롤 할 수 없어.
그렇지, 그렇지.
음.
우리 집에서 돈 절대 사지 마.
<laughs>
우리 집에서 사지 마.
아직 안 샀어.
응, 하지 마. 아! 가서 해. 아, 진짜로.
아니, 나 뭐, 나 가, 나 그냥 앉아서 방구할 수 있어. 쓸 때 못해.
아, 아, 시, 식사 중에는 그만해줘, 진짜로.
진짜 알겠어.
아, 아니, 알겠는데 하고 싶으면 가서 해줘.
앉아, 앉아서 해도 돼.
그 아니면 소리 안 나게 해줘.
기다려. 오케이, 알겠어, 알겠어.
아니야, 그냥 식사 안 할 때 괜찮은데. 불쌍하다 나오는 걸 어쩌라고. 야, 잠깐만 여러분들, 나도 우연히 나오는 거 괜찮거든. 그냥 우연히 뿌 이렇게 나왔는데 아 나와서 미안해요 이렇게 말하는 괜찮은데 애는 그냥 버릇이요 여러분들. 그냥 알아서 그냥 엉덩이 조금 뛰면서 뿌 이렇게 한다니까. 그래서 미안해 이렇게 말한다니까. 미안 같은 이 지랄이요 진짜로. 아니 미안하지 않아. 그냥 일부러 뭐 하는 거야. 사람들 재밌게 하려고. 그거는 알고 있거든. 근데 식사하는 도중에 그거를 하지 말라고. 그냥 저기 가서 실준됐냐? 어디 갔냐?
아, 아니.
이거야. 이거 때문에 그래. 내가 그거 때문에 나왔어?
응.
아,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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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시, 식사 끝나고 모아서 뿌 해줘. 알았지?
뭐?
이, 이거 끝나고 그냥 뿌 해줘. 모아서. 드래곤볼 알아? 드래, 드래곤볼 이거 볼을 다 모이잖아. 이거 모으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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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막 이렇게 뿌 이렇게 해줘.
어.
알았어? 지금 조금씩 하는 게 아니라.
안 나. 아니 이거 아니 안 했잖아요. 컨트롤 못 못해 이거.
아, 컨트롤 하지 못한다고.
약간 이거 이거 좋아하는 사람 많아서 약간 컨트롤할 수 없는 사람 뭐 못한 거 느낌 똑같아요. 응, 응.
음, 개소리고.
아니 이거 아니 그냥 나와 나와.
초보 자유님이 별풍선 다섯 개를 선물했습니다.
진짜 개소리다.
유리 좋아 이뻐요.
유리도 이렇게 했잖아요, 아닌가?
에?
너도 이렇게 했잖아요.
음. 식사 도중에.
아,
일부러야? 어, 그치?
나 입으로는 못해.
일부러 하는 사람은 엉덩이 이렇게 뛰어요. 알아요?
아니 입으로 못해.
일부러 하지 않은 사람은 뭐 이, 이 얘기 하다가 푹 이렇게 날 수도 있고. 근데 일부러 하는 사람은 지금부터 나온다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하는 거지. 전 쏘는 거랑 똑같대.
아니면 입으로 이렇게 해.
이렇게.
이렇게. 음.
아, 아 저쪽에 봐봐.
아니
저쪽에 온도에 봐 보여줘봐.
엉덩이 있 뭐 이거?
아, 온 아니 아니 아니.
안 돼, 엉덩이 안 돼. 그거 아니 안 나갔어.
온도에 보여.
<laughs> 안 돼, 안 돼.
<laughs> 입에서 이상한 냄새 나.
미안.
뭐 먹었냐 도대체.
아니 이거
입에서 방귀 꼈어.
아니야 이거 밥 냄새 있잖아요.
으, 이거 뭐야 이거?
어? <laughs>
와.
아니야, 뭐야. 있어? 응. <laughs> 잠깐만, 나 무서워. 아니, 나 무서워.
뭐 이거 가만 여기 이쪽에 봐봐. 가만히 있어.
나 무서워.
여기 하나 코대. 코, 여기 코 코대. 여기 여기 코. 여기 코.
커요.
아, 그러니까 요 여기까지 코와.
커? 아! 나 그거만, 오케이. 아니, 나 그냥 무서워. 아! 잠깐만! <laughs> 아니, 아니, 그냥 무서웠어. <laughs> 하지 마.
아, 그렇게 싫었구나.
울고 싶어.
와.
나 뭐네. 아니, 나 아마 양말은 이거고 신는 거 괜찮은데, 이렇게는 못해요.
양말 신는 거는 괜찮다고? 이렇게 신는 거는?
나 양말, 양말 신. <laughs> 아니, 이거 맞은, 아, 아니, 아니.
아, 냄새, 아, 냄새 하는 거 거는 괜찮다고?
응. 아니, 아니, 근데 이거, 이거 좀 이상해.
음, 음.
응. 냄새 없어.
초보 자유인님이 유리 괴롭히지 마요 유.
없어, 없어. 아, 이거 먹어도 돼.
먹지 마, 먹지 마, 여기, 여기는.
오지 마. 이번에 내가 설거지 할게.
에?
어제 너 했잖아.
응, 해.
응.
아가리 설거지 말고. 이래놓고 항상 안 합니다. 내가 한다, 내가 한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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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했는데.
아니야, 나 진짜 해.
운동이 무거워서 유리 앉아있어? 이렇게 계속. 유리 내일 갈 거지, 집에. 제발. 갈 거지?
제발. 음.
아, 다행이다.
<laughs> 뭐야. 왜 다, <laughs> 맞아.
어, 이거, 이거 어제랑 똑같은.
아, 내일 다른 거야.
아,
아니, 내일 다른 거야. 아.
아, 오케이.
아니, 나 여기 많이, 가, 나 그냥 많이 준비하지 않았잖아요.
이거 바지 벗고 엉덩이 부분만 냄새 맡아도 돼?
아, 냄새 있어?
왜냐하면 방귀 냄새가 쌓이고 쌓이고 어제 거도 쌓였잖아. 그 냄새를 한번 맡아보려고.
아니, 아, 알았어. 근데 오늘은 꼭, 그, 다른 거 할 거예요.
아, 아, 응.
진짜, 진짜.
한번 맡아봐도 될까? 아니, 괜찮을 수 있지.
아니, 그거 진짜 없어져. 냄새 진짜 없어져서. 아이고, 아니.
아, 아이고, 이거 뭐야.
<laughs>
<clears throat> 와, 잘 먹었습니다.
응, 정리할게요.
저기요. 여기 제일 더러운 데야. 비켜봐. 여기 안 돼. 응? 와, 삐진 거 봐. 봐봐, 우리가 거기 안 줬으니까 삐졌어.
왜, 왜, 왜? 왜, 왜, 왜? 왜?
봐봐.
왜? 이거 미, 미웠어?
어, 우리 미워서 이렇게 <laughs> 눈 봐.
어, 너무 싶었어.
와.
약간 뭔가 왜 밥 안 주는 거.
어. 와, 저또 유리조아 티대 방송할까요?
야?
아니, 시, 씻어.
아, 안 돼. 아동이 찍으면 안 돼.
알았어.
아동이 찍으면 안 돼. 안 돼, 안 돼.
에, 그러면 니, 니 때는?
아, 안 돼. 얼동이 안 돼. 안, 아니야, 나, 안 돼.
오늘
그거 뭔가 있어.
<laughs> 이한테 운동이, 운동이 뭐가 있어?
부끄러운 거 있어.
부끄러워. <laughs> 에, 잠깐만. 운동이 부끄러운 거 있대.
안 돼, 얼동이 안 돼.
아, 운동이 안 돼?
안, 안 돼. 찍으면.
아, 알았어, 알았어, <laughs> 알았어.
음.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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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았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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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았어.
왜 그거. 에, 에, 에.
운동이에 찍으면 안 돼.
이거 김치 그냥 넣으면 돼. 여기.
응, 김치 위에 넣어줘. 내 운동이라도 보세요, 그러면. 어쩔 수가 없네.
오이. 이거 해도 돼? 이거 해도 돼?
응, 응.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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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유리 오늘 패션은 약간 시골에 사는 여자 느낌이네. 바지 먹었다고? 바, 바지 안 먹었는데.
바지 먹어? 유이 이거 녹차야?
뭐 녹차인 것 같지?
오, 천우. 좋은데 이게.
야, 귀여워. 충야, 주.
뽀뽀해줘.
냄새나지? 와, 되게 싫어하는 거 봐, 봐봐. 와, 여기까지 온다. 와, 오, 괜찮아. 와, 괜찮냐?
무서웠어?
싫다고, 싫대.
싫어?
싫다고. 이 충격 먹었어.
중, 충격, 충격 먹었어.
응.
이거 좀, 아, 나 이름이 뭔지 알아? 내 이름 몰라? 우리 캄보 너, 이, 내 이거 이름 몰라?
하? 유리.
응.
응.
아니요, 진짜 너 유이, 너 유이 너무 가나노니 맞아?
아, 아, 알고 싶지 않아.
아, 너 유이 아르모코나니?
어, 나 가와노 유이.
아, 가와노 유이.
야.
<laughs>
유리 진짜 이름이 뭐야?
아, 뭔가 아까 그 발음이 비슷했어.
진짜? 만년영? 만년연?
아나영.
아니야, 아나영이야?
어.
와, 아나가 한, 일본말로 구멍인데?
그 뭐야?
구멍, 콧구멍, 콧구멍, 구멍,
이.
똥구멍, 귀구멍, 그 아나,
아, 그 똥, 그 안에 똥 있는 거?
필리필리님이 별풍선 다섯
어,
어, 아나는 그거 똥이야?
개를 선물했습니다. 친구 이름도 모르노.
어, 어.
어, 진짜? 어, 아나용이에요. 응, 응.
아나용이야? 아, 나용이야?
안, 안, 아용.
아용이야?
어.
이름이?
진, 그거는 진짜 중국, 아, 홍콩, 홍콩말 발음 똑같아요.
아나용?
어, 아나용. 똑같아요.
아나용이라고 하니까 그냥 구멍용이라고 약간 조금 야해요, 일본말로 하면.
어, 진짜?
어.
아나용, 이번 말로 야해?
약간 좀 야, 야한 느낌이 있어.
야하마요?
약간 뉘앙스가.
이거, 이거 왜, 어떻게 야한 거? 아나 왜 야해?
구, 구멍용 이런 느낌?
이거.
구멍용. 구멍용 이런 느낌.
근데 왜 야해?
어, 그냥 야해, 야해서 들려. 일본에서는. 몰라도 돼. 너가 모르는 세상인 거야.
이걸, 이거 약간 이렇게, 이렇게 넣어, 여기.
아, 어, 어, 어.
이거 이렇게 넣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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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약간 그런 거.
이거, 뭐, 배달 하나, 여기,
와, 진짜. 약간 옛날에 친구 중에서 이렇게 약간 방귀를 긴 거를 이렇게 잡아서 이렇게 하는 친구 있었잖아. 아, 나 그 사람 진짜 뒤졌으면 좋겠다고 생각했는데 옆에 있었네.
나 그거 나 아닌가?
와, 그거 진짜 너 좋아서 하는 거지.
나 이렇게, 응?
진짜 친구들 싫어한다. 그거 하지 마, 진짜.
막았어.
어. 근데 약간 이, 이거인 것 같아요.
아, 그냥 윤희만 이렇게 해.
이거인 것 같아요. 방귀, 똥 이런 얘기는 사람을 뭔가 행복하게 하는 그런 얘기인 것 같아요. 아, 이 얘기는 아니라 그냥 그런 워드. 그냥 그 한마디만으로도 사람들은 웃잖아요. 방귀, 똥 이렇게만으로 봤잖아요. 실 웃잖아요. 지금 맞잖아요. 유리 담배 펴? 유리 오늘 화장실 시간 길었는데 거기서 창문 열고 담배 피웠지?
아니, 근데 똥, 똥 뭔가 사고 싶은데 못 샀어. 이렇게 <laughs> 토일렛 안 냈어.
아, 그랬었구나.
아니 그냥 뭔가 하고 싶은데 못해. 그래서 계속 기다리고 있어.
영양 표시하구나. 그렇지. 요즘에 영양 표시해야 되니까.
용용 표시 뭐야?
영양 표시가 그냥 동물들이 새로운 집에 오면 강아지 있지.
응, 응, 응.
그냥 벽에다가 시 하잖아. 그거야. 그거 영역 표시라고 해.
아, 용용.
자기 나발 있잖아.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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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자기의 여기 집이라고 이렇게 하는 거. 그 너가 여기 화장실에서 하는 짓이랑 똑같다고.
그거 어떻게 똑같아?
딱딱딱 땅.
그거 너, 너, 너 그거 뭐에서 그거 비비 그런 거 거기에서 똥 싸면 그럼 그거 넣고 넣고 화장실이야. 몰에서 몰에 가면 약간 현대 백화점에 가면 거기에서 똥 싸면 그럼 그거 넣고 그거 넣고 화장실이야.
음, 할 말이 없네. <laughs> 진지하게 받아버리네, 이 새끼. 진지하게 받아들여서 내가 어떤 말을 해야 할지 모르겠네.
아, 이해 못해요.
이해했어.
아,
그러니까 집이 아니라 바, 백화점이라면 어떨까나 이런 얘기잖아.
아. <laughs>
귀엽냐고. 귀여운 척이야, 이 새끼.
똥 싸는 거 귀여워 이렇게.
근데 저또 둘이 있을 때 조금 똥 얘기 그만해줄까나 이제. 방귀 얘기 똥 얘기밖에 안 나와서.
<laughs> 알았어.
맞잖아.
아,
이거 듣는 사람은 진짜 지긋지긋하겠다. 너무 싫겠다. 야. 어, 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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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아, 그, 어, 도와줘.
아니, 보고 싶다고 해서 이거 어제부터 보고 싶다고 했잖아.
아, 엄마나.
<laughs> 아니, 그냥 못 봤어요, 얘가. 처음 봐서 그래요.
처음 봤어, 그래. 나 옷 사도 돼.
아?
옷 사도 돼. 이, 어, 이거 사고 싶어.
옷 사도 돼? 아싸. 유리 생각보다 엉덩이가 크네.
나 어동이?
응.
어동이 고.
유리 생각보다 엉덩이가 너무 큰데.
와, 이거 똥 싸는 소리가 들리는 거야? 좀 노래 틀어줄까? 어, 자용의 노래, 자용의 소리. 자용의. 야, 물을 아껴! 물을 아껴! 고요의 바다 안 봤냐? 어? 언제 지구에서 물이 없어지는지 모른다. 물이 아껴라. 진짜. 열, 야, 얘들아, 열지 마. 얘들아, 절대 열지 마. 연다, 애들. 아, 열었어? 아, 주, 창문 열어. 아, 오케이, 오케이. 거기 열어놓아야 돼. 손 씻었어?
씻었어.
나왔어?
응.
개병하는, 나도 개병이에요, 요즘.
개병? 뭐 개병 뭐야?
음, 개병. 그냥, 아니, 똥 꼬석, 꼬석 떨어져. 이렇게 가는 거. 극도 안, 극도는 그냥 변비.
필리필리님이 별풍선 다섯 개를 선물했습니다.
병.
응.
야, 똥을 그렇게 빨리 쌌냐, 부럽다.
에? 빨리 싸?
응.
이거 빨라?
빠르지.
이거 진짜 빨라?
응.
너 여러분 쌀 때도 그 이렇게 조금만 하나씩 하나씩 나와?
응. 뭐, 똥 얘기 하지 마.
아, 아 알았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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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해.
아, 너무 좀 짜증나. 하지 만날 때마다 똥 얘기야. 참. 아우, 이제 뭐, 똥. 아, 싫어. 금에 나올 것 같아.
우리 간부잖아.
아니? 아닌데? 비즈니스인데?
우리 아직도 비즈니스, 우리 가, 비즈니스 간부 아닌가?
비즈니스 아니야, 유리? 유리 비즈니스, 비즈니스 간부잖아. 유리야. 솔직하게 말해봐. 비즈니스 간부 아니야?